자, 올라가면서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서핑에 미쳐서 20년 가까이 삶을 뭉개고 있는 Minossurf의 송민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서퍼맘.
강인혜입니다.
<laughs> 오늘은 저희 여행 시리즈 두 번째인데 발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신들의 섬 발리. 발리 몇 번 가봤지?
네 번?
네 번? 오, 많이 갔네? 그 틈날 때마다 갔었었구나.
아니, 우리 오빠 만나기 전에 한번 갔다.
<laughs> 그거는 <laughs> off the record. 나는 발리를 아마 셀 수 없을 정도로 간 것 같아. 20번 정도는 아마 가지 않았을까. 짧게 짧게 뭐 일도 있고.
일 때문이라도 가고.
그래서
여친이랑은 안 갔나? 옛날 여자친구들이랑은. 이런 거 사람들이 원한다고. 미노스 사장 송민은 발리에 여자친구를 몇 번 데리고 갔는가 이런 거.
서핑이 좀 붐이 일었잖아. 한 몇 년?
네.
한 4, 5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붐이 일으면서 진짜 사람들이 막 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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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난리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좀 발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발리는 인도네시아에 있는 섬 중에 하나예요. 근데 사실 인도네시아 섬들 중에 가장 유명한 섬이 돼버렸죠, 어느 순간부터. 왜냐면 우리나라 그 드라마에서도 있었잖아요, 발리에서 생긴 일.
나.
근데 요즘에는 서핑 때문에 유명해졌어요, 발리가. 발리는 좀 특이하게도 호주의 문화가 많이 깃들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저번 시간에 얘기한 바이런 베이에 약간 그런 게 많이 깃들어서 요즘 개발이 되고 있는 짱구라는 곳은 바이런 베이를 호주 사람들이 최대한 카피를 해서 옮겨놓은 곳이 짱구라는 곳이에요.
From a cast iron blade.
약간 오가닉 카페도 있고 분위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처음에 호주에서 이제 인도네시아가 가깝기 때문에 호주 자본이 투자가 돼서 많이 개발이 됐고요. 그래서 약간 음식이나 뭐 이런 스타일들이 미국이나 다른 쪽보다는 호주의 영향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아주 간 것 같습니다.
짱구 생각만 해도 흐뭇하다. 거기도 잘생긴 물이 좋다. 물이 틀리다.
<laughs> 네. 그러면 간략하게 이제 발리에 여기 어떤 게 있는지 좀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우리
작년에 저희 부부가 짱구에서 2달 동안 지냈었는데 그게 저희 그냥 여름 휴가였어요. 그래서 짱구에서 2달 지내면서 꾸따는 정말 뭔 갔나? 그래서 짱구에서만 생활하고 가끔씩 여행 삼아 울루와트 가고 우붓 가고 막 그랬었지.
약간 신기했던 게, 짱구가 내가 갔을 때만 해도 에코비치 앞에 그 진짜 조그만 와룽들 있잖아. 그냥 그거밖에 없었는데 어느 순간 갔는데 그 와룽들이 돈을 엄청 벌어서 막 갑자기 막 해산물 뷔페가 되고 막 그 옆에 막 이상한 샵들이 막 생기더라고.
지금 장난 아니지. 막 많이 생겼. 예쁜 가게도 많이 생기고 쇼핑도 웬만큼 할 만큼 많이 생겼고 하는 데도 예쁜 데도 너무 많아.
오빠 말하는 대로 오가닉 하는데도 뭐 비건 카페도 많고 그냥 뭐 레스토랑도 많고 커피숍도 많고.
아마 이 짱구라는, 발리의 짱구라는 곳의 시작은 데우스라는 브랜드가 그게 큰 샵을 만들기 시작하면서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데우스는 많은 분들이 발리에 가서 접하셨기 때문에 발리 인도네시아 브랜드라고 아는 분들도 있어요.
데우스 거기 있으니까.
데우스는 호주의 시드니 브랜드고요. 한 생긴 지도 꽤 됐어요. 15년에서 한 20년 가까이 된 브랜드.
데우스보다 쓰릴즈가 더 예쁘다.
<laughs>
쓰릴즈는 미노스에서 팔아요.
짱구가 아마 그것 때문에 좀 더 발전을 하지 않았을까.
데우스에 제일 사람들이 많이 가고 거기 가면 그 사람들 사재기 해오니까 그냥 뭐 돈 팍팍 잘 쓴다 이거 거기서는.
그것도 싸잖아. 세일도 좀 자주 하고.
세일 하고 거기 음식도 맛있고.
특이한 점이 제가 느낀 건 뭐냐면, 발리에 가면 여러분이 발리에서 사는 옷들 있잖아요. 신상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왜냐면 제가 가서 느낀 건 뭐냐면 모든 2월 상품들이 다 남으면, 왜냐면 발리는 여름이잖아.
2월이야.
항상 다 보내. 그리고 이게 신상인지 2월인지 데우스라는 브랜드 같은 경우는 사실 비슷한 스타일이 많아서 <laughs> 그렇게 별로 없어요.
근데 진짜 잘 팔려. 사이즈가.
한국 택이 달려있는 옷을 발견할 수 있다든지 그건 한번 갔다가 간 거거든. 짱구는 조금 약간 요즘에 새로운 트렌드로 떠오르는 약간 그런. 근데 짱구의 단점 딱 하나. 물론 꾸따를 안 나가면 상관없겠지만 공항이나 꾸따에서 좀 멀어. 그러니까 차가 막혀.
근데 그 택시를 타면 고재기가 그런 지역이 아니라고 안 데려다줘, 짱구는.
그리고 또 하나 단점, 고젝, 음식 배달, 그리고 택시, 그리고 우버 이런 서비스가 안 돼.
안 되는데 다 된다. 돈 주면 다 되더라. 오게 온다.
그쪽에서 제한을 걸어놨지, 로컬들이. 짱구는 되게 힙한 곳인데 짱구 마지막으로 파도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지. 짱구는 파도 스팟이 그러니까 유명한 데가 한 두세 군데 정도 되는 것 같아. 처음에 이제 얘기할 때가 에코비치, 그게 이제 짱구 우리 가면 와룽들이 있고 거기 이제 앞에 있는 게 left-hander. 이제 좀 밑으로 내려가면 에코비치에 이제 비치 브레이크가 있고 이제 right-hander로 탈 수도 있고 left도 탈 수 있고 그런 곳이 있고.
딱 포인트 거기 한 군데만 있잖아. 근데 파도가 서면 수십 명이 뜬다.
그러니까.
진짜 한 놈만 타지.
바투볼롱이라는 곳이 있죠. 예전에는 솔직히 바투볼롱 발리로 롱보드를 타러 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 예전에 다 숏보드를 타고 더 크고 더 빠른 파도를 타기 위해서 간 거지. 근데 갑자기 이제 롱보드 붐이 불었어. 그리고 나서 바투볼롱이라는 곳을 가기 시작했는데 그때는 그냥 주차장만 있었지. 근데 지금 어떻게 바뀌었다고?
똑같은데요?
아니, 제가 처음에 그곳을 갔을 때는
아, 지금 근데 오빠야 그 조그만했던 와룡 하나 있고 이런데 완전 다 바뀌었다. 세를 주나? 박스 가게들 조그마한 가게 많이 생겼어.
<laughs>
거기 이제 지금 이제 내가 작년만 갔을 때도 이제 막 인테리어 하고 있더라고. 가게들이 좀 먼저 일찍 한 사람들은 장사하고 거기 앞에도 이제 밖에 볼 수 있는 뭐 음료 팔고 하는 그렇게 조그마한 의자 갖다 놓고 빈백 같은 거 갖다 놓고. 아니 갈 때마다 바뀌더라. 계속 변화하고 가게들이 완전 점점 세련돼지고 있어.
짱구는 아마 호주의 누사나 바이런베이랑 좀 비슷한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될 것 같아요.
원래 가장 유명했던 곳인 꾸따로 넘어와서, 꾸따라는 곳은 개발이 된 곳이에요.
음.
외국에서 게스트들이 오면 꾸따에 있는 로컬들이, 그게 예전에는 진짜 집이 숙소도 없고 이렇게 판잣집밖에 없을 때 외국 프로들이 오면 이제 재워주고.
오빠 옛날은 도대체 언제 얘기하는 건데요?
아, 이거는 내 더 옛날, 이건 역사야.
내가 또 역사 강의 해야 돼.
그거 얘기 좀 하자 좀.
지금은 사람들이
<laughs> 나 선글라스. 꾸따는 원래 예전에 저희가 이제 여행 갈 때는 뽀피스 1, 뽀피스 2, 그리고 뭐 베네사리 이런 데 있었어요. 근데 요즘엔 아무도 그게 안 먹더라고요. 왜냐면은 <laughs> 숙소가 너무 오래됐어.
<laughs> 듣지도 못한 데다.
아, 이제 안 싸. 옛날엔 싼 맛에 갔거든. 왜냐면 10,000원, 15,000원에 에어컨 나오고 수영장 있고 밥도 주고 이런 데가 있었었거든.
음, 음.
근데 지금은 이제 비싸졌어. 그러니까 안 가. 왜냐면 다른 데가 더 좋은 데 많으니까. 근데 파도는 꾸따가 건기에 가면 하프웨이라는 곳도 있고 해변마다 되게 여러 스팟들이 많아서 파도 타기가 굉장히 좋아요. 꾸따는 이제 건기에 가면 좋은 스팟이에요. 건기 때 파도가 바람이 이제 반대 방향 offshore로 불기 때문에 물도 굉장히 깨끗하고 좋지만, 우기 때 가면 지옥으로 변해요. 죽은 물고기 막 이런 플라스틱 물병들이 떠오르고 심지어는 막 장농들이 떠내려오는 그런 곳이고, 근데 이제 여기가 이제 유명한 옛날에 스팟이었기 때문에 좀 먹을 데도 많고 갈 데도 많고 쇼핑몰도 많고 약간 도시적인 느낌. 그리고 우리는 그때 이제 꾸따에 무슨 꾸따 스퀘어? 여기를 우리는 이제 그 압구정동이라고 불렀어요. 발리의 압구정동. <laughs> 그래서 가서 사람들 지나다니는 거 쳐다보고 쇼핑하고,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디스커버리몰, 요즘에는 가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아 그래?
쇼핑하고 그거를 처음 들어보는데.
근데 요즘에는 아무도 안 가더라고.
내랑 3살이 4살밖에 차이 안 나는데 왜 이래 옛날 얘기 같노?
한 십몇 년 전. 꾸따는 꾸따 해변이 있고 거기 옆에 이제 포인트들이 있어요. 뭐 꾸따 리프, 에어포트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거기 이제 건기 때 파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꾸따 해변의 유일한 장점은 보면 약간 접근성인 것 같아. 공항에서 가깝고 서핑하러 가기도 꾸따에 묵으면 가깝으니까 가기도 편해.
어, 그리고 내가 같이 서핑 안 하고 지금 이제 가족을 기다리는 사람으로서는 바투블롱이나 이런 에코비치는 파도가 워낙 세고 파도도 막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좀 무섭잖아요.
꾸따도 세 근데.
아니, 근데 꾸따는 이렇게 물 빠지고 이러면 서해 갔다 해야 되나? 완전 넓게 빠져가지고 그냥 중간중간 물웅덩이도 있고 애 놀기도 엄청 좋고 그냥 꾸따 이렇게 해서 기다리면 안 지루해. 근데 바투블롱에서는 뭐 지루하다는 건 아니지만 애기가 놀러 가면 내가 걱정을 많이 하지. 물가에 가면 계속 조심해라 조심해라 이렇게 하니까 그 아예 파도가 조금 다르잖아요. 뭐 근데 애가 없어서 모르겠네. 어.
아니, 꾸따도 클 때도 있어. 꾸따는 이제 접근성이 좋은데 약간 요즘은 예전만큼, 예전에 우리 그냥 가면 막 음식이 엄청 쌌거든. 그게 안 해.
아니 갈 때마다 이제 발리도 물가가 계속 오르고 있어. 이제 안다 애들이. 여기 싸니까 너 따도 얘네들한테는 이게 가격 올려도 우리 자기들한테는 싼 돈이니까 우리가 팍팍 잘 쓸 거라는 걸 아니까는 계속 올리는 것 같아. 내 생각이에요.
우리가 이제 서핑 스팟 위주로 약간 좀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다음에 넘어갈 곳은 발리의 동부 해안, 누사두아, 뭐 스랑안, 사누르 요런 거를 좀 얘기를 좀 해볼게. 그거 가본 적 있어?
스랑안만 갔어요.
스랑안?
스랑안에서 나도 서핑 좀 했다면서.
스랑안은 어땠어?
스랑안 그 물 빠질 때 나오면 돌에 발에 많이 찍힌다는 거, 그거 보드 들고 나오기 너무 힘들다는 거.
스랑안이 paddling이 되게 멀고 지금은
진짜 멀고 힘들고 근데 파도,
파도 좋지. 초보들부터 상급자까지 타기 좋고.
다 살 수 있고. 그러니까 나는 왼쪽에서 바다에서 봤을 때 왼쪽에서 나는 롱보드를 타면 저희 신랑은 숏보드를 여기서 막 서는 데 있어가지고 그랬답니다.
스랑안이라는 곳은 제가 처음에 발리 갔을 때만 해도 약간 그 전에 좀 시크릿 스팟이었대. 왜냐면 그 진입로가 나중에 생긴 거거든. 그러니까 그 진입로가
아, 완전 꼬불꼬불꼬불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근데 심지어 지금은 진입로가 없어졌어. 왜냐면 그게 리조트를 짓고. 그래서 스랑안 못 들어가.
와. 아, 진짜요?
배를 타고 돌아서 들어가야 돼.
거기 완전 그 와룽도 장난 아니고 낡았잖아.
그렇대.
완전 썩었잖아.
근데 이제 와룽은 지금 쓰질 못하는 거지.
아, 진짜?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게 매립지였어. 쓰레기 냄새도 많이 나고, 스랑안 앞바다는 지는 모르겠지만 다른 바다에 비해서 다이옥신 레벨이 더 높아.
높아.
왜냐면 그 매립지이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는 침출수나
오빠는 이런 정보는 어디서 들어요?
여기저기 <laughs> 여기저기
어디서? 책에서 보나?
책에서도 보고 이제 뭐 유튜브에서 보기도 하고 다른 잡지에서 보기도 하고.
듣나? 어. 음.
하여튼 스랑안은 조금 약간 좀 그런 게 있었는데, 파도가 원래 좋고 꾸따에서 오기 가장 가까운 reef spot이었지.
음.
한 20분 정도밖에 안 걸리니까 오토바이로. 근데 나는 그 중간에 엄청 경찰들한테 엄청 시달림을 많이 당했었어. 그 로터리 있거든. 그 큰 로터리. 거기에 항상 나를 기다리는 경찰이 있었어. 돈 떼먹으려고. 하지만
운이다, 운. 그냥 걸리면 재수 없는 거고.
아 진짜 나를 약간
호구로 봤나?
기억하고 있나 봐. 저 먼 데서 오면 그래서 나는 못 가겠더라고. 나는 싫더라고. 근데 스랑안은 근데 좀 좋기는 했지.
아, 나 이제 배로 들어간다는 거는.
이제는 그렇게 들어가야 된대.
어, 좋은 정보인데.
좀 아쉽다.
어.
그리고 이제 누사두아 쪽에는